이제 대장동 수사 이제 이런 거 관련해서 저는 이제 우리가 앞으로 좀 대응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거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데, 당연히 첫 번째는 이제 김건희 특검 쪽으로 이제 강하게 가야 된다고 봅니다. 이월 십일 날 이제 그 재판이 있잖아요. 선고. 그때가 이제 분기점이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방향은 어, 전당적으로 김건희 특검 촉구 이쪽에 이제 방향을 모아, 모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 좀 제가 보기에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좀 잘 대응이 당에서 안 되고 있는 지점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검찰이 지금 이재명, 정진상, 김용을 정치 공동체다 이런 논리를 가지고 지금 이제 상상력을 동원해서 조서를 짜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은 어, 그 정영학 녹취록에서도 나오지만 박영수하고 이기성 이들은 정치 공동체를 떠나서 운명 공동체, 혈연 공동체예요.
음,
친인척 간이잖아. 근데 이기성한테 주기로 했던 백억, 이게 결국 누구 돈이냐.
백억.
이미 이기성은 어, 분양을 해서 다 이제 수익을 얻은 사람인데 그거 외에 플러스 백억이란 말이에요.
박영수 특검에 대해서 수사를 해야,
그러니까 다 제 느낌에는 다른 사람들은 오십억 클럽인데 박영수는 백억 클럽이었던 것 같아.
네.
근데 이것을 저들이 우리 지금 이재명 대표를 올가매려고 하는 논리 똑같이 적용을 해봤을 때 일반적인 관계를 떠나서 혈연 공동체란 말이에요. 더 강한. 이거를 좀 집중적으로 좀 해야 된다. 그리고 똑같은 논리로 박영수하고 윤석열은 어떤 관계냐. 정치 공동체 이제 차원을 떠나서 정말 이익 공동체, 검찰 내에서 서로 밀어주고 땡겨주고 이런 공동체였단 말이에요. 거의 뭐 검찰 안에서 승진하고 성장해 나가는 데 있어서 운명 공동체 같은 이런 이제 관계를 오랫동안 형성해 왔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박영수 쪽으로 어, 박영수 특검과 윤석열, 김건희 특검은 당연히 요구해야 되고, 이것도 좀 많이 좀 쟁점으로 우리가 이슈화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또 하나 황당한 게 이제 홍성근 머니투데이 회장 있잖아요.
네.
자식한테 사십구억인가요?
네.
이걸 줬어. 근데 대장동 수사가 시작되니까 대여금이 왔다고 해서 다시 또 돌려받아.
빌려도 참 많이 빌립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 알잖아요. 뇌물죄는 현금을 주지 않아도 줄 의사만 피력해도 다 법에 걸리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선거하면서 너 나 선거 열심히 도와주면 나중에 뭐 보좌관 시켜줄게. 이거 다 불법인 거잖아요.
네.
어, 의사만 전달 의사만 저, 있었어도 그게 어, 불법 사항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양반은 말이 있었던 게 아니라 돈이 갔어. 갔다가 <laughs> 왔는데 전혀 수사를 안 해. 이것도 대단히 큰 문제다. 그래서
맞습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을 주 타겟으로 해야 되겠지만 플러스에서 음, 윤석열, 박영수 요쪽에 대한 이 관계 요것도 좀 우리가 어, 정말 우주적인 확률을 뚫고 사준 거 아닙니까?
대장동 특검까지 해야 됩니다. 김만배 씨 누나가 윤석열 대통령 부친 집 사준 거 얘기해야죠.
예, 그런 것. 그래서 그쪽으로 많이 좀 집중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쪽 관련해서 뭐 오십억 클럽이나 윤석열, 박영수 전 특검 관련된 거를 수사하는 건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근본적으로 우리가 이제.